안녕하세요. 저는 법률사무소 앵커의 서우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교육의 중립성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교육의 현장에서는 학생들에게 공정하고 균형 잡힌 시각을 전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런 의미에서 교육의 중립성은 단지 법의 문제가 아니라 교육자 자신의 태도이기도 합니다. 그럼 헌법과 법률, 판례에서는 이 중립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강사님들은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법에서는 교육의 중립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을까요? 먼저 헌법 제삼십일 조 제사 항에서는 교육의 중립성을 명확히 보장하고 있어요. 교육기본법 제육 조 교육의 중립성도 교육이 정치적 편견을 전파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고요. 이건 단지 투표 이야기는 하면 안 된다와 같은 말이 아니에요. 학생에게 영향을 미치는 강사님의 말과 행동 전체가 교육의 중립성과 관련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교육의 중립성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볼까요? 먼저 서울대학교의 권영성 교수는 교육이 국가 권력이나 정치 세력으로부터 부당한 간섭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교육의 정치적 중립으로서 그 본연의 기능을 벗어나 정치 영역에 개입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이명현 교수는 미성년자인 피교육자들에게 특정한 이념에 치우친 내용을 교육함으로써 나타날 교육적 부작용을 차단하기 위해서 필요한 장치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교원대학교 김용 교수는 정치적 세력의 간섭 없이 자율성과 공정성을 유지하며 운영되어야 한다는 헌법적, 법적 원칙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이를 종합하면 교육의 중립성은 교육자가 정치적 혹은 이념적 입장이나 개인적 견해를 밝히거나 강요, 유도하지 않고 학생이 다양한 가치와 관점을 접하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형성할 수 있도록 공정하고 균형 있게 교육하는 태도이자 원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독일의 경우는 정치교육에 있어 보이텔스바흐 합의라는 삼 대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육자가 자신의 정치적 입장을 학생에게 강요하지 말아야 한다는 원칙, 사회적으로 논쟁 중인 사안은 수업 중에도 논쟁적으로 다뤄야 한다는 원칙, 학생들이 자신의 이해관계와 상황을 분석하여 정치적인 행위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는 원칙이에요.
이러한 교육의 중립성은 학교에서 학생들을 대하는 모든 시간, 교육과 관련된 모든 장소에서 정치적 이슈뿐만 아니라 이념, 종교 등 넓은 범위까지 지켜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법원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교사가 수업 중 특정 정치인을 악명 높은 역사적 인물에 비유하고 해당 정치인을 일부 정당과 함께 부정적으로 언급한 실제 사례인데요. 법원은 이를 교육의 중립성 위반으로 보고 감봉 일 개월의 징계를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학생은 감수성과 수용성이 강하기 때문에 교육자의 언행은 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의미이겠죠. 헌법재판소도 같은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교육의 중립성은 교육의 자율성을 보장하기 위한 헌법상의 기본 원칙이라고 했고요. 정치적 세력의 간섭으로부터 교원을 보호할 필요도 분명 있지만 그에 따라 교원도 정치적 영향을 거부하고 중립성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교육은 국가의 백년 대계이고 가치 중립적인 진리교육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강사도 교육의 중립성을 지켜야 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사도 정규 수업은 아니지만 교육의 영역에서 학생들을 지도하는 교육자이기 때문에 교육의 중립성 유지에 대한 책임은 교원과 똑같이 요구됩니다. 학생과 보호자에게 교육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교원의 의무 중 교육의 중립성 유지 의무는 강사님들에게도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교육부 길라잡이에서도 교육의 중립성 이야기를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본 원칙, 그리고 교육활동 설계, 프로그램의 운영, 프로그램의 편성 및 운영 원칙 등 기본 원칙부터 세부적인 부분까지 광범위하게 교육활동에서 교육의 중립성을 지켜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이를 단순한 원칙이 아니라 실제 운영 지침으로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사님들 교육의 중립성은 왜 필요할까요? 강사의 발언과 행동은 학생에게 정서적, 인지적으로 그리고 직접적, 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정 신념의 노출은 비판적 사고를 방해하고 학교 교육의 공정성과 신뢰를 해칠 수 있기도 하고요. 따라서 중립적이지 않은 언행은 주의하고 학생들이 열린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사님들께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독일의 보이텔스바흐 합의를 참고하셔서 자신의 정치적 입장을 학생에게 강요하지 마시고 논쟁적인 사안은 논쟁적으로 다루시고 학생 스스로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셔야 합니다. 그 외에도 프로그램 구성 및 운영 시에도 항상 중립적인 태도를 검토하시고 학생들이 열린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강사님들은 학생과 보호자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교육자십니다. 그래서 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학생의 인생에 짧게 스쳐가지만 그 짧은 만남이 평생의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그래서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교육의 중립성에 대해 법과 판례, 그리고 실제 지침까지 살펴봤습니다. 단순히 규정이 아니라 우리가 왜 중립적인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되돌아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나도 한 사람의 교육자라는 마음으로 수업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